아무것도 안 물어보십니까?
뭐를요?
제가 왜 이러한 일을 하는지, 어떻게 살아왔는지, 뭐 그런.
물어보면 대답해 줄 거예요? 제작 밤바다 야해.
글, 긴사.
내 손에 피를 묻히지 않으려면 이미 손이 더러워진 인간들을 이용해야지.
냉정하게 생각해라. 너를 돌봐준 사람들이 누구야?
어차피 마음 떠난 새끼들은 못 잡아.
나는 아직도 그 망할 폐공장에 있는 것 같아. 우리는 존나 뒤처졌다고!
성격 여전하네. 붙임성 없는 거.
이사님, 각 부서 결재건 올리겠습니다.
어, 어. 원장님이 형아 옆에 꼭 붙어 있으래요.
보고 싶었어, 현수야.
권무영. 그래, 권무영. 당신이지. 내가 죽여야 할 사람은.
네가 이렇게 나오니까 더 궁금해졌어. 너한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이야. 부나비. 현수야, 감히 내가 네 인생에 끼어들어도 돼?